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영상을 제작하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삶이 너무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일어나고 싶지 않은 날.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면서도 진짜 말은 하지 못하는 순간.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텅 빈 것 같은지 모르겠는 밤. 우리는 무언가를 계속 채우려 합니다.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인정이라는 이름으로, 행복이라는 이름으로. 그런데 이상합니다. 채워도 채워도 자꾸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질문을 잘못 던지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이 가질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덜 힘들게 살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정말 물어야 할 것은 이것인지도 모릅니다. 나는 지금 제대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말을 잃습니다. 한국 현대사에는 말보다 삶으로 기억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수환 추기경. 그는 종교인이었지만 신앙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도 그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권력 옆에 서지 않았고 약자 곁에 앉았습니다. 그는 대통령 앞에서도 말을 굽히지 않았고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이 앞에서는 몸을 낮췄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다르다. 무엇이 달랐을까요? 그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삶을 보여줬습니다. 추기경이라는 직함을 가졌지만 늘 낡은 옷을 입었고 늘 작은 방에서 잠을 잤고 늘 남은 음식을 아꼈습니다. 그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사람들은 그의 방에서 거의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책 몇 권, 낡은 옷 몇 벌, 그리고 기도문이 적힌 종이 한 장. 그게 전부였습니다. 평생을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그는 아무것도 쌓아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말은 무거웠습니다. 그의 침묵은 더 깊었습니다. 그가 남긴 문장들은 단순히 종교적 가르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건네는 조용한 삶의 지혜였습니다. 사랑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돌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거창하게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 세상을 구하는 것, 희생하는 것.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사랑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돌보는 것이라고. 오늘 아침 당신은 누구를 돌아봤습니까? 옆에 앉은 가족에게 괜찮냐고 물어보았습니까? 오래 연락하지 못한 친구에게 안부를 물어보았습니까? 당신을 힘들게 한 사람에게도 그 사람이 왜 그랬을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봤습니까? 사랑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당신 옆에서 말없이 기다리고 있는 누군가를 향해 한 걸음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멀리 보려고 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쳐주는 사람입니다. 그는 이 말을 자주 했습니다. 가난을 동정의 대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난한 이들 속에서 하느님을 보았다고 했지만 종교를 떠나 생각해봐도 이 말은 깊습니다. 우리는 가진 자의 시선으로 세상을 봅니다. 베푸는 사람, 도와주는 사람, 시혜를 베푸는 사람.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이 오히려 우리를 가르친다고. 무엇을 가르칩니까? 소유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 많이 가지지 않아도 살 수 있다는 것. 관계가 돈보다 중요하다는 것. 우리는 너무 많이 가지려 합니다. 그래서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칩니다. 그가 가난한 이들 곁에 앉았던 이유는 그들을 돕기 위해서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서 배우고 싶었던 겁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 문장 앞에서 많은 사람이 멈춥니다. 우리는 용서를 도덕적 의무로 생각합니다. 용서해야 한다. 잊어야 한다. 그래야 좋은 사람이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게 아니라고. 용서는 나를 위한 것이라고. 상처를 준 사람을 계속 미워하면 그 사람은 당신의 마음속에서 계속 살아갑니다. 당신이 밥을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누군가를 사랑할 때도 그 사람은 당신 안에서 당신을 괴롭힙니다. 용서는 그 사람을 내보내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괜찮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그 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평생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그 길을 가지 않으면 당신은 평생 그 사람의 포로로 살게 될 거라고. 용서는 상대에게 주는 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에게 주는 자유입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는 평생 병상에 누운 사람들을 찾아갔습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 곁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통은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고통은 왜 오는 걸까요? 우리는 이 질문에 답을 찾으려 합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왜 하필 나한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고통의 의미를 찾으려 하지 말라고. 고통은 그냥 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예고 없이. 중요한 것은 고통이 왜 왔느냐가 아니라 그 고통 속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입니다. 고통은 사람을 무너뜨릴 수도 있지만 고통은 사람을 깊게 만들기도 합니다. 고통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누가 진짜 내 곁에 있는지, 무엇이 허상이고 무엇이 실제인지. 그는 고통을 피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통과 함께 걷는 법을 보여줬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가진 것에 있지 않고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소유의 문제로 생각합니다. 이 차를 사면 행복할 것 같고, 이 집을 사면 행복할 것 같고, 이 직장에 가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관계라고. 당신이 지금 행복하지 않다면 그것은 가진 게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옆에 있는 사람을 제대로 보지 못해서입니다. 그는 죽기 직전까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병상에 누워서도 찾아오는 사람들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에게 행복은 무언가를 성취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행복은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자꾸 혼자 행복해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행복은 혼자 오지 않습니다. 행복은 언제나 관계 속에서 옵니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겸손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겸손을 미덕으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겸손을 정확한 자기 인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과대평가하거나 자신을 과소평가합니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둘 다 거짓입니다. 겸손은 자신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겸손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나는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습니다. 나는 강한 면이 있고 약한 면이 있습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을 아는 것. 이것이 겸손입니다. 그는 추기경이었지만 자신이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끝까지 배우려 했습니다. 끝까지 들려고 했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겸손한 사람은 정직한 사람입니다. 기다림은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다리는 것을 싫어합니다. 빨리 결과가 나와야 하고 빨리 변화가 일어나야 하고 빨리 성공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기다림은 낭비가 아니라고. 기다림은 준비입니다. 씨앗은 땅 속에서 기다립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어둠 속에서 조용히 뿌리를 내립니다. 그 시간이 없으면 싹은 나와도 쓰러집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도 당신 안에서는 무언가가 자라고 있습니다. 기다림은 멈춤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보이지 않는 성장입니다. 그는 평생 조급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빨리 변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묵묵히 자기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말보다 중요한 것은 침묵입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진실을 듣습니다. 그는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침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고민을 털어놓으면 그는 바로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냥 들었습니다. 오래, 깊게, 조용히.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스스로 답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너무 많이 말합니다. 너무 빨리 답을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진짜 필요한 것은 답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진짜 필요한 것은 들어주는 사람, 내 말을 끊지 않는 사람, 내 아픔을 판단하지 않는 사람. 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침묵은 비어있는 게 아닙니다. 침묵은 가장 깊은 언어입니다. 성공은 얼마나 높이 올라갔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과 함께 올라갔느냐입니다. 세상은 성공을 개인의 성취로 정의합니다. 얼마나 많이 벌었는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올랐는가? 얼마나 유명해졌는가? 그런데 그는 다른 기준을 제시합니다. 성공은 혼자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함께 올라가는 것이라고. 당신이 성공했다면 주변을 돌아보세요. 당신 곁에 누가 있습니까? 당신을 위해 희생한 사람은 어디 있습니까? 당신이 올라가는 동안 뒤처진 사람은 누구입니까? 혼자 정상에 서 있다면 그것은 성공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립입니다. 그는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늘 낮은 곳을 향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성공은 외롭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는 거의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선물을 주면 그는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돈이 생기면 그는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눴습니다. 그는 왜 이렇게 살았을까요? 그는 자유롭고 싶었던 겁니다. 소유는 우리를 묶습니다. 가진 것이 많을수록 지킬 것이 많아집니다. 잃을까봐 두렵고 빼앗길까봐 불안합니다. 그런데 가진 게 없으면 잃을 것도 없습니다. 이것이 진짜 자유입니다. 우리는 자유를 위해 더 많이 벌려고 합니다. 돈이 많으면 자유로울 거야. 그런데 이상하게도 돈이 많아질수록 자유는 멀어집니다. 진짜 자유는 많이 가지는 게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상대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랑을 소유로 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면 붙잡으려 합니다. 내 사람, 내 가족, 내 친구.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사랑은 붙잡는 게 아니라고. 사랑은 자유롭게 하는 것이라고. 진짜 사랑은 상대가 떠나고 싶으면 보내줄 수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가 다른 선택을 해도 존중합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를 내 뜻대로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너무 많이 간섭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너무 많이 요구합니다. 그런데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집착입니다. 그는 사람들을 사랑했지만 아무도 붙잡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곁에 머물렀습니다. 슬픔을 피하지 마세요. 슬픔은 당신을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는 슬픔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슬픔을 빨리 떨쳐내려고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 힘내. 괜찮아질 거야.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슬픔을 피하지 말라고. 슬픔 속에 머물러 보라고. 슬픔은 우리를 깊게 만듭니다. 슬픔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슬픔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슬픔을 통과한 사람만이 진짜 위로를 건넬 수 있습니다. 그는 평생 슬픔 속에 있는 사람들 곁에 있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괜찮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냥 함께 울었습니다. 슬픔은 약함이 아닙니다. 슬픔은 인간다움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죽음이 무섭지 않으세요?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죽음은 무서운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겁니다. 우리는 죽음을 끝으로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 모든 것이 무의미해지는 것. 그런데 그는 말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고. 종교적 믿음을 떠나서 생각해봐도 이 말은 깊습니다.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당신이 살아온 삶은 당신이 사랑한 사람들 안에 남습니다. 당신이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는 누군가의 마음속에 계속 살아갑니다. 죽음은 육체의 끝일 수 있지만 사랑의 끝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성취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입니다. 그는 많은 것을 성취했습니다. 추기경이라는 높은 자리, 수많은 사람들의 존경, 역사에 남을 업적. 그런데 그에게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았느냐였습니다.
오늘 누구에게 친절했는가? 오늘 누구를 도왔는가? 오늘 무엇에 감사했는가? 우리는 큰 것만 봅니다. 이 일을 성공시키면, 이 목표를 이루면. 그런데 인생은 큰 순간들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생은 작은 순간들의 합입니다. 오늘 아침 가족에게 건넨 인사. 오늘 낯선 사람에게 보낸 미소. 오늘 잠들기 전 느낀 평화. 이런 것들이 쌓여서 인생이 됩니다. 그가 남긴 말들은 모두 하나의 질문으로 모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성공하고 싶습니까? 유명해지고 싶습니까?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사랑받고 싶습니까? 기억되고 싶습니까? 의미 있고 싶습니까? 이 둘은 다릅니다. 김수환 추기경이 가르쳐준 것은 성공하는 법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어떻게 하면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가였습니다. 의미 있는 삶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의미 있는 삶은 오늘 내가 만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삶은 가진 것보다 나눈 것으로 기억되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삶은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는 평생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높아졌습니다. 마이너스 오늘 하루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마이너스. 사랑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돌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멀리 있는 누군가를 위해 거창한 일을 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신 옆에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괜찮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오늘 한 사람에게 따뜻하면 됩니다. 그것이 시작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